자, 저희가 파일을 push해서 이렇게 뜨면 되는데, 자, 요 점 아이디는 JetBrains 쪽 계열 에디터를 쓸 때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요 없는 녀석이에요, 사실. 어, 저희가 VS Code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제 협업을 하면 VS Code 쓰는 사람이 이거 필요도 없는데 다운로드 받을 때 얘를 딸려서 다운로드 받아야겠죠. 그리고 맥은 막 디에스 스토어라고 이상한 파일도 생기고 해서 이런 것들을 좀 무시할 수 있게 git에서 뭔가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git ignore라는 파일을 만드시면 되는데, 어, 요쪽에 어, 루트, 그러니까 장고 프로젝트라고 저희가 만든 이 프로젝트 루트 경로에 new 하시고요. 파일로 해주세요. 일반 파일. 자, 파일로 하시고 점 하시고 git ignore. 자, git 무시 뭐 이런 뜻이죠. ignore. 자, 요거 메모장으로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자, 점 git ignore라는 파일을 하나 만드세요. 자, ignore에서 무시하는 파일 하나 만드시고, 아이고, 꺼졌는데. 자, 이렇게 만드시면 이런 게 하나 만들어지고, 자, 요거는 어, 묻지 말라 하고 그냥 취소하세요. 자, 요게 이미 인식을 해서 이모티콘도 하나 만들어줬는데, 얘는 git에서 이제 인식하지 말라고 이제 하는 파일들이고, 어, 요 파일을 내가 직접 명시해도 되는데 자동으로 좀 이쁘게 만들, 어, 편하게 만들어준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git ignore라고 검색해 보시면 네, 요런 사이트가 하나 뜰 겁니다. 자, 여기 와서 여기에다가 PyCharm 하고, 자, 엔터 치고, 그리고 윈도우. 네. 자, 요렇게 두 개만 일단 해볼게요. 자, PyCharm에서 불필요하게 설치한 애들이랑 윈도우 환경에서 불필요하게 설치한 애들 두 개를 생성하시면 이렇게 무시해야 될 파일 알아서 만들어줘요. 자, 여기 보면 점 아이디라고 뭐 적힌 애들도 다 들어가 있죠. 자, 요런 식으로 예, 얘를 전체를 그냥 컨트롤 A에서 복사하신 다음에 예, git ignore 쪽에 여기 붙여 넣어주세요. 자, 참고로 여러분, 그 리눅스는 그 인터페이스가 그 터미널 인터페이스죠. 그러니까 씨알아이라 해서 그래픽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터미널이에요. 그래서 터미널 쪽에서는 맨 앞에 점이 붙여져 있으면 얘를 숨긴 폴더 같은 걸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얘도 어떻게 보면 숨긴 설정 파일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요걸 좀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 일단, 예, 일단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자, 얘를 일단 한번 push 해보세요. Push 해보세요. 자, 아까 전에 했던 거 있죠? git add 하고요. 띄우고 점하면 전체를 장바구니에 담고, 자, git commit해서 메시지 적고요. git commit 메시지, 뭐 git ignore니까 git ignore를 할게요, 그냥.
자, 그리고 git push. 자, 아까 전에 마이너스 u 옵션 넣고 origin main 썼으면 요 뒤에 거 이제 안 쓰셔도 돼요. 그냥 git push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자, push가 이제 되면 요게 성공했다고 뜨죠. 자, 그래서 한번 저장소 가서 확인해 보면 예, 여기 gitignore 올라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git의 장점이 뭐냐면 자, commit을 했을 때 내 history가 지금 다 쌓이고 있죠. 네, 내가 init 했을 때 history랑 네, 그 ignore 올렸을 때 history가 다 각각 시점마다 다르게 수정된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요 확인하는 법은 저장소에 commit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장소에서 commit 들어, 눌러서 들어가시면 history를 다 확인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git ignore를 일단 push하는 거를 한번 미션으로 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